예, 안녕하십니까. 출애굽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어, 십삼 장에서 십팔 절입니다. 예.
ויאמר בי אדוני שלח נא ביד תשלח. ויאמר בי אדוני שלח נא ביד תשלח.
예. ויאמר 그가 말하였다. 예, 모세가 말하였습니다. בי אדוני. 예, בי는 please고요. 음, בי 예, 죄송하지만 이런 뜻이네. Excuse me. 예, 예, 비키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laughs> 우리가 한국말에 좀 비켜주세요. 비, 예, 비. 죄송하지만요. 비 비켜주세요. 예, 비, 예, 비 소리가 났습니다. Please, 아도나이, 예, 아도나이 나의 주님이시여. שלח נא 보내십시오. 명령형이죠. שלח의 שלח 예, 보내십시오. 명령형이죠. נא가 please죠. 그러니까 약간 공손하게 보내십시오. 예, ביד תשלח 당신이 보내실 어, 손에 어, 손을 보내십시오. 예, 누구라고는 얘기는 안 했고요. 음, 어, 하여튼 당신이 예, 손을 손 당신이 보내실 수 있는 이죠. 예, 이것은 아, תשלח 당신이 보내실 사람이니까 이게 아, 본 이거는 이제 그 보내실 의도가 있는 사람을 보내라. 아, 이런 뜻도 있겠고요. 당신이 보내실 만한 사람. 예, 애매하게 말을 했네요. 아, 하여튼 모세 자신은 아니라고 얘기를 했죠. 그 손을 보내십시오. 네, 그러니까 십사 절
וייחר אף אדוני במשה, ויאמר, הלא אהרון אחיך הלוי, ידעתי כי דבר ידבר הוא, וגם הנה הוא יוצא לקראתך, וראך ושמח בלבו.
다시.
וייחר אף אדוני במשה, ויאמר, הלא אהרון אחיך הלוי, ידעתי כי דבר ידבר הוא, וגם הנה הוא יוצא לקראתך, וראך ושמח בלבו.
그래가지고요, 십사 절에 어, 그랬어요. ויחר, יחר אף. 예. 예, 이하르는요, 이게 kindle 되어 있죠. Kindle 하라, 예, 하라는 음, 불이 붙다, 예, 그리고, 그리고 화가 나서 불타오르다, 예, 타오르다, 예, 음, 불길이 확 일어나다. 예. 그러니까 이게 산에 불이 확 나면요, 불이 확 확 확 타 올라오 불이잖아요. 그렇게 불이 이렇게 타듯이 아프가 올라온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 어, 아프, 예. 우리는 아프다 이러면은 아픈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화가 아프예요. 예. 그래서 아프가 예, 하라하였다. 아도나이께서 베모셰, 모세에게, 예, 모세에게 화가 나셨다. 아니 사십 년을 하나님께서 기다리셨다가 모세가 이제 됐거니 생각을 하고 말, 말을 딱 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없었고 오직 모세만 보러, 바라보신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드디어 말을 했는데, 예, 모세가 딱 거절을 했잖아요. 예. 한, 한 사람을 사랑해서 딱 기도하다가 어, 아, 사랑을 고백을 했는데 딱 매몰차게 어, 저는 아닌데요, 이렇게 <laughs> 딴 사람한테 가보세요 하니까 그 분노가 아, 아프가 다 올라버린 거예요. 예. ויאמר 어, 그가 말씀하셨다. 예. 주님이 말씀하셨죠. הלא, 예. 하, 하가 여기 반모음이죠. 예. 하는 의문사죠. 로는 아니다. 이래서 아니냐가 됐죠. הלא 아하론, 예. 아하론이, 아하론은 elder brother of Moses, 모세의 형님이라고 써놨네요. 그쵸? 예. 그래서 아하론, אחיך, 너의 어, 너의 형, 너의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아, 예, 지금 야, 하여튼 아론이 지금 어딘가 살고 있는데, 그쵸? 혼자 도망왔는데 아론을 이야기를 했어요. 아론이 있지 않느냐. 할레비, 레위 사람. 야, ידעתי, 내가 안다. 네, 내가 알았다. כי. 어, דבר, ידבר, ידבר הוא. 예. 그것은 내가 안다. 그것은 어, דבר, דבר, ידבר죠. 예. דבר דבר인데 뒤에는 어, 피엘형이고요. 말, 말 연설을 하다죠. 피엘형이니까 말 엄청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이제 infinitive absolute 부정사 절대형이 있죠. 그러니까 피엘형이네요. 그렇죠? דבר, 어, ידבר. 어, 그러니까 완전히 대변인 수준인 거예요. 대변인 수준. 말을 너무 잘해서 음, דבר ידבר 말 정말 잘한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정도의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하론이었네요. 그렇죠? הוא 그는 이다. 네, 그는인데요. 해석할 때 그는 이다가 될 때가 많죠. 하여튼 그는 말을 잘한다. 예, 말, 말을 너무 잘하지 않느냐. וגם 그리고 gam은 gam은 또한이죠. 또한 also 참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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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을 먹으면서 예, 아, 한 개 더 먹고 싶어요. 예, 한 개 더 먹어야지. Moreover. 예, 그래서 וגם 또한 הנה 예, 보라. הוא 어, 그가 어, 그가 아론이 아론이 יוצא יוצא יוצא는 יצא יצא는 나가다죠. 근데 יוצא는 나가 나오다. 예, יוצא 나온다. לקראתך 너를 만나려고 כי ראה 예, כי רא는 어 כי רא는 만나다. 예, 예, 그래서 여기서는 어, לקראתך 너를 만나려고 요체한다. 어, 지금 이제 너를 만나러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예, 만나고 있다. 음, 그리고 그러면 ולראך 너가 רא는 보다죠. 음, 너가 어, 그가 너를 어, 보리라죠. 예, 볼 것이었 보았다지만은 예, 이것은 앞에 배가 이제 시제를 같이 이제 같이 끌고 가니까 예. וראך 너가 볼 것인데 그를 어, 그가 너를 볼 것인데 어, 그러면은 ושמח 어, 예, 그러면 그가 기뻐할 것이다. 어, בלבו 그가 마음속으로 기뻐하실 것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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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아론이 지금 만나러 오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음. 뭔가 아론이 모세를 만, 동생을 만나고 싶어 했고 또 동생을 만나기를 위해서 기도를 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요. 십오 절 한번 볼게요.
ודיברת אליו, ושמת את הדברים בפיו, ואנוכי אהיה עם פיך ועם פיהו, והוריתי אתכם את אשר תעשון.
음. 음, 너무 빨리 지나갔네. 다시.
ודיברת אליו, ושמת את הדברים בפיו, ואנוכי אהיה עם פיך ועם פיהו, והוריתי אתכם את אשר תעשון.
예, 그래가지고 십오 절, 십오 절. 예. 그래서 어, 디바르타, 디바르타, 어, 너는 말할 것이다. 어, 음, 피해령 강조형이네요. 정말 말해라. 예. 다바르 말하다. 그래서 디바르타, 너가 말할 것이다. 엘라브 그에게, 아론에게, 모세 너는 말할 것이다. 음. 그리고 ושמת, 너는 두라. 숨은 두다죠. 두다, 주다, 놓다. 예. 숨. 예. 음. 쌈타, 예. 에트, 핫, 데바림, 말씀을, 말들을, 일들을, 스토리를, words, 말씀을, 말씀을 샴타, 두어라. בפיו, 예, בפיו는, פיו는 폐에서 나죠. 폐는 입이 폐잖아요. 그죠? 폐, 폐, 폐. 그래서 폐에 바브가 붙었으니 그의 입, 입에, 입에 다바림을, 데바림을 쌈타 두어라. 네가 말을 잘못하니까. 그러면 ואנוכי 내가 אהיה 되리라, 내가 되리라. עם פיך, 어, 어, 함께죠. 임은 함께, פיך 너의 입에, 어, 너의 입에 함께 있으면서 ועם 음, פיהו, 예. פיהו는 그의, 예, 그의 입에도 함께, 내 입에 있으면서 또 동시에 פיהו 그의 입에 있을 것이다. 그래서 예, 하나님께서 입에 같이 입에 우리의 말하는 그 입에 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말씀을 하셨네요. 어, 말을 어떤 말을 뱉든지 그쵸, 조심해야죠. 매 그리고 호레티, 호레티는 야라, 야라는 던지다인데요. 던지다가 가르치다죠. 필령일 때. 그래서 호레티 내가 가르칠 것이다. 가르쳤다지만 내가 가르칠 것이다. אתכם 너희에게, 모세와 아론에게 두 사람이죠. 너희들에게 את אשר אשר 그것은 어, תעשון 너희들이 עשה 할 것을, 예, עשה는 만들다 또는 행하다죠. 예, do make. 그래서 음, תעשון 너희들이 행해야 할 것을 내가 음, 가르칠 것이다. 아, 것을 אשר를 할 것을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칠 것이다. 십육 절. 그러니까요, 십육 절. 예.
ודיבר הוא לך אל העם, והיה הוא יהיה לך לפה, ואתה תהיה לו לאלוהים. ודיבר הוא לך אל העם, והיה הוא יהיה לך לפה, ואתה תהיה לו לאלוהים.
그래서요, 십육 절. ודיבר, 어, דיבר הוא, 예. דיבר הוא, 예. 음, דיבר는 어, 그가 말하리라, 말할 것이다. 예. דבר가 말하다니까 דיבר 피엘형이네요. 그쵸? 계속 연설할 것이다. 말할 것이다. 그가, 예, 그가, הוא, 그가 아론이 예, 어, לך, 예, לך는 너에게가 아니라 여기서는 레가 for you가 되었네요. 그쵸? 너를 위해서, 모세 너를 위해서, 모세 너를 대신해서 그가 דיבר 할 것이다. אל העם 백성에게, 예, 백성에게, 예, 그리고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이겠죠. 그리고 אל, 그리고 היה, 그리고 והיה הוא 그가 또 될 것이다. יהיה לך 너를 대신하여 어, 또는 너에게 לפה 입이 된다. 어, 어, 너를 위한 입이 된다. 어, 그쵸? 어, יהיה לך לפה 어, 예, 입이 될 것이다. 그리고 ואתה 너는 תהיה 어, 너는 되리라. תהיה לו 그에게 ל לאלוהים, 예, לאלוהים인데 합쳐서 לאלוהים 하나님, 하나님의 여기서 이게 לך 너를 위하여잖아요. 그렇죠? 너를 대신해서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게 למד원, 그죠? 그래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어, 어, 되리라. 또 하나님처럼 되리라. 하나님처럼 되리라 보다는 어, 그가 너를 대신할 거니까 너, 어, 또 모세, 모세를 볼 때는 모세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말을 전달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같이도 되지만은 하나님의 전달자가 되리라, 이런 뜻이 되겠죠. 예. 하나님같이 대신하, 음, 이런 번역을 할 때 약간 뉘앙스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음, 물론 하나님처럼 되리라도 되겠고, 그렇지만 아, 그가 늘 대신하니까, 그렇죠? 또 모세도 하나님 대신해서 말을 전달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십칠 절, 예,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십칠 절,
ואת המטה הזה תיקח בידיך, אשר תעשה בו את האותות. ואת המטה הזה תיקח בידיך, אשר תעשה בו את האותות.
십칠 절. 그리고 어, 베에트 무엇을 한 맞대, 예, 맞대는 막, 막, 막대기죠. 막대기, 맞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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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대기로 떼지 마, 맞대, 막 때렸어요. <laughs> 예, 맞대, 막대기, 하째 이것, 하 플러스 째죠. 째는 이것 저것, 예, 예, 이것 이 막대기가, 어, 이 막대기를 티카 너는 잡아라, 라카 잡을 것이다. 베야데하 너의, 너의 손으로, 예, 취할 것이다. 아쉬에르 그것으로, 어, 아쉬에 너가 아싸 만들다 행한다, 예, 기적을 행하죠. 보 어, 그것으로 어, 에트 어, 하 오토 오토트 오토트는 어, 오트의 복수형, 예, 예, 오트의 복수형 오토트, 예, 오토트, 예. 그래서 어, 사인들을, 예, 표적들을, 예, 기적들을 하리라. 하나님께서 지팡이까지 줬네요. 그쵸? 예. 마테, 마테. 예. 그렇죠. 이 지팡이가 어떤 지팡이인지 참 궁금한데, 십팔 절. 그래 모세 leave for Egypt. 예. 그래가지고
וילך משה וישוב אל יתר חותנו, ויאמר לו, אלכה נא ואשובה אל אחי אשר במצרים, ואראה העודם חיים. ויאמר יתרו למשה, לך לשלום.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וילך משה וישוב אל יתר חותנו, ויאמר לו, אלכה נא ואשובה אל אחי אשר במצרים, ואראה העודם חיים. ויאמר יתרו למשה, לך לשלום.
예, 이 모세가 그 장인어른에게 이제 갔죠. ילך는 הלך고요. הלך는 가다죠. 예, 갔다. 모세가 모세가 그가 갔습니다. 그리고 וישב 그리고 אל 이트로, 그래서 שוב는 돌아가다죠. 예, 돌아갔습니다. 돌아왔습니다. 리턴 했습니다. אל 예테르. 음, 예테르는 이드로죠. 이드로 이드로에게 이드로에게 왔습니다. 그는 이드로는 חותנו, 예, 호, חותנו, 네, 그렇죠. 호트노, 호트노, 호테노, 호트노. 호트노는 חתן, 예, חתן은 어, 장, 장인어른, 예, 그래서 장, 그의 장인어른인 예테르에게 에게 ישב하였습니다. ויאמר 그가 모세가 말했습니다. לו 이테로에게, 예, 그 장인어른에게 אלך, 어, אלך는 הלך의 causative, 어, 예, 내가 가, 가렵니다. 이렇게 했죠. 네, 가게 하소서. 예, 갈 겁니다. אלך נא, 아, 제가 좀 가, 가겠습니다. 부탁을 하고 있는 거죠. 어, 나 갑니다가 아니라 אלך נא, 플리즈가 넣었으니까 약간 정중하게, 아이고 그동안 잘 살았습니다. 예, 사십 년 같이 살았네요. 아이고 독립할 때가 됐죠. 예, אלך נא, 나 가겠습니다. 음, 아이고 이드로 장인어른 돌아가시는 거 보고 가려고 했는데 <laughs> 아직 살아계셨군요. 올해도 사셨네요. 그쵸? <laughs> 그래가지고 그리고 왜 어, אשובה 내가 שוב 하겠습니다. שוב는 내가, שוב는 도, 돌아가다죠. 예, שוב 계속 나왔네요. שוב שוב 어, 돌아가서 또 이제 שוב 하겠다고 말했죠. שוב 내가 왜 אשובה 내가 돌아가십니다. 예. אחי 아하 아하 אח는 형제죠. 그래서 나의 형제들에게 돌아가겠습니다. 야, 이, 뭐, 내가 이 백성을 구원하러 가겠습니다. 뭐, 그런 얘기는 한마디도 안 했네요. 그쵸? 그냥, 백, 나의, 내 형제들에게 가겠습니다. אשר במצרים, 그들은 어, 미츠라임에 있습니다. 예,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ואראה 내가 볼 것입니다. 예, ראה אראה 내가 보리라. 아, אותם, אותם은 עוד 여전히 어, 계속해서 어, 그런 뜻이죠. 다시 예, 아직도 이런 뜻이죠. אותם 그들이 여전히 예, עוד 플러스 멤이네요. 그렇죠? 그들이 여전한지 예, אראה 볼 것입니다. חיים 살아있는지 여전히 살아있는지. 내가 팔십인데 우리 어, 부모님도 돌아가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ויאמר 그가 말했다. 이테로 이테로가 말했다.
למשה, 모세에게 말했다. לך, 야 가라. 어, לשלום, 평안하게 가라. 예, 평안하게 가라. 걱정하지 말고 가라. 예. 야, 너도 얼마나 보고 싶었겠느냐. 뭐 특별하게 뭐 하나님이 나한테 나타나서 뭐 이렇게 이런 일이 있었고 뭐 손을 넣으니까 갑자기 뭐 문둥병이 생겼다가 나섰다 이런 얘기는 한마디도 안 했네요. 모세는 그 입이 무거웠네요. 그쵸? 예. 아이고 내가 장인어른 내가 갑자기 불타는 그걸 봤는데 뭐 그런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예, 저기 형제를 보러 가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예. 어찌 보면은 모세가 어, 하나님이 명령했다라고 말을 못하고 있죠. 이드로도 제사장인데. 예. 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